주님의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권면이란 무엇입니까? 알아듣도록 권하고 격려하여 힘쓰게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칭찬도 받아야 하지만 때로는 권면도 필요합니다. 권면을 듣기 싫어하면 발전이 없으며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권면은 나를 더욱 성장하게 하고 발전하게 해줍니다. 간신배들, 저 간산 신하의 무리들은 아부와 아첨만 하지만 충성과 신의를 지키는 충신들은 사랑하기에 죽을 각오를 했더라도 쓴소리도 하고 권면도 합니다. 저도 칭찬과 위로를 받고 싶지 책망을 받고 싶겠습니까? 저는 감사하게도 제 주위에 칭찬과 위로를 해주는 분도 계시지만 따끔하게 조언도 해주시고 권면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를 사랑하기에 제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사랑하는 자를 책망도 하시고 권면도 하십니다. 버린 자식은 책망하지 않습니다. 내버려 둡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 보니 무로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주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하신다는 겁니다. 잠언 십이 장 일 절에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훈계, 권면, 책망 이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지혜와 지식을 좋아하는 것이라는. 권면, 책망, 징계를 싫어하는 사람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짐승과 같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사 장 일 절 구 절은 바울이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개인적이고 종합적인 권면을 합니다. 권면하기에 앞서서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존재일까요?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아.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그랬습니다. 바울은 비록 자신이 감옥에 있지만 직접 개척해서 말씀과 기도, 사랑으로 양육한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깊고 절실한 사랑과 애정을 나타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천국에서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어떻게 부르실까요?
이 못난 자식아, 실수투성이야. 내가 그렇게 죄를 짓지 말라고 했었는데 또 죄를 지었어. 너는 가능성이 없구나. 쓸모없는 존재야. 꼴도 보기 싫어. 밉구나, 미워. 이렇게 부르시지 않으십니다. 우리 아이들이 너무 예쁘면 어떻게 말합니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아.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죄가 있고 실수를 해도 예수님의 피값으로 샀기에 너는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나의 사랑이야. 나의 귀염둥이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뭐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 너는 이제 한물 간 사람이라고, 무능한 사람이라고, 너는 미래가 없는 사람이라 말해도 상관없어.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사랑과 긍휼의 눈빛으로 나의 사랑하는 자여, 나의 사모하는 자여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또 우리를 어떻게 부르실까요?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여. 일 절에 또 보시겠습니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여. 주님이 여러분 부르실 때 이 슬픈 자여, 못난 자여, 근심이여, 고통을 주는 자여, 원수덩어리여, 골치 아픈 자라고 하지 않으시고 나의 기쁨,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의 랍비들은 특별히 사랑하고 아끼는 제자들 만날 때 면류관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경주에서 진정한 승리자를 부를 때 감람, 월계, 솔로 엮은 면류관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자랑, 영광, 기쁨, 상급일 때 면류관이라고 합니다. 빌립보교회는 바울의 전도와 양육, 돌봄과 사랑, 기쁨의 간구를 듬뿍 받고 믿음, 소망, 사랑이 성장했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물질과 몸으로 섬겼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생각할 때마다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 보실 때 어떻게 말씀할까요? 시대가 어수선하고 사회가 혼탁한 시대에서도 고난과 어려움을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 안에서 성장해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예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우리를 보시고 주님께서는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한 자여 말씀하십니다. 이 주님의 음성에, 이 주님의 말씀에 송구스럽지 않습니까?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사랑 마음으로 권면했듯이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사 아끼심으로 지금도 권면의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어떻게 권면하실까요? 주 안에서 서라. 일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서 서라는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주 안에서 굳게 굳게 서라는 뜻입니다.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생활하면서 시험과 환난과 고난과 역경, 사람과 환경, 죄와 문제 때문에 우리는 시험에 빠지고 낙심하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나에게 고통을 주시는 것일까? 어려움을 주시는 것일까? 깊은 고민에 빠져서 이해할 수가 없어. 하는 일마다 꼬이고 잘 풀리지 않아. 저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어. 이 고통이 언제까지 지속될까? 하나님 왜 내 기도에 응답을 하지 아니하실까? 교회는 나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지 못하고 실망과 상처만 주네. 그래서 낙심합니다. 절망합니다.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갈대처럼 수시로 흔들립니다. 넘어져서 주저앉기도 합니다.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마귀는 자꾸 우리에게 시험을 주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합니다. 주일도 온전히 지키지 못하게 합니다. 예배도 기도도 말씀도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합니다. 사람들에게 상처와 시험거리를 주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게 해서 절망감을 안겨다 줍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세요. 예수님께 집중하세요. 예수님을 깍 붙잡으세요. 약한 마음을 강하게 하세요. 죄를 지고 넘어져도 일어나서 예수님께로 오세요. 일곱 번 쓰러져도 여덟 번 일어나세요. 아무리 시련과 역경, 아픈 걱정이 있어도 소망을 품으세요. 절망 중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하세요. 주 안에서 반석처럼 흔들리지 않고 요새처럼 견고하며 대장부 용사처럼 강하고 담대하세요. 그러면 마귀는 더 이상 여러분들을 업신여기지 못하고 함부로 넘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삼 절에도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원수들이, 적들이 몰려오고 전염병이 쳐들어와도 환경이 힘들어도 전쟁이 일어나도 하나님은 나의 빛이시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요 하나님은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무엇을 무서워하리요? 여전히 태연하리라, 담대하리라. 그런 마음을 가지십시오. 악인들이, 전염병들이, 원수들이 여러분에게 왔더라도 실족하여 넘어질 줄 믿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이 절에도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기 때문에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주 안에서 굳게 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 우리에게 어떤 권면의 말씀을 주실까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이 절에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우리가 살면서 예수님에게 실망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평안을 잃어보고 실망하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사람들에게서 갈등과 시험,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사랑했던 사람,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이 무슨 사건과 이유로 인해 한순간 미운 사람, 등을 돌린 사람, 원수처럼 느껴지면 평안과 기쁨을 잃어버리고 불안해하고 근심 걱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만족과 평안하게 사는 비결 중에 하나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 유지하는 것입니다. 좋은 관계, 인간관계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같은 마음은 나누지 않는 마음이고, 나누지 않는 마음은 한 마음이고, 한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사람들이 왜 싸웁니까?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나누어졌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아니라 서로가 예수의 마음을 품으며 인간관계에서 갈등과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온유하며 예수님처럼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며 용납한다면, 예수님과 같이 다른 사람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해주고 격려해주며 섬김과 희생을 삶을 산다면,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대신 죽어줄 수 있다면 무슨 문제와 갈등, 싸움과 분열이 일어나겠습니까? 문제는 서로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 보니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어떤 인물일까요? 둘은 남성이 아니라 여성입니다. 긍정적인 면에서는 여존대 여성계 회장, 부회장, 권사, 리더급 총대의 관계였습니다. 이 둘은 여성으로서 믿음이 크고 교회를 위해서 큰 헌신을 했습니다. 몸 안 사리고 충성 봉사했습니다. 리더십과 영향력이 상당했습니다. 빌립보 교회 부인들은 믿음, 경제력, 지식, 입김, 영향력이 막강했습니다. 여성 인권이 미약했던 시절에 고대 마게도냐의 부인들의 위치는 특별했습니다. 여성들의 요구로 한 일은 법률의 제재도 받지 않았습니다. 마게도냐의 이름은 성은 아버지로부터 받지 않고 어머니에게 받았다고도 합니다. 부인들은 개인 재산과 토지 소유할 수 있고 심지어 기념비까지 세웠다고 합니다. 하여튼 여성들의 능력이 대단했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 부인도 이처럼 굉장한 파워를 지닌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안 좋은 요소, 부정적인 요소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유오디아 이름은 창성한 여행이고 순두게 이름은 행복한 기회인데 이런 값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두 사람은 자존심 때문에 파워 게임을 한다고 분쟁과 다툼을 일으켰습니다. 서로가 내가 잘났고 너는 못났다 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지럽게 만드는 잘못을 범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만으로 유대편 내게 모여라, 아니야 순두게편 내, 내게 모여라 하고 편가르기를 시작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인간관계가 복잡해지고 미묘한 갈등과 다툼, 시기와 질투, 미움과 싸움이 생겼습니다. 오늘날 문제 있는 교회와 가정, 사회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이 소식을 바울이 알고 해결 방법으로 성이 나서 화가 나서 강압적으로 책망하지 않고 주님의 마음으로 예의 바르게 애정으로 권면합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찢지 말라. 파워게임 하지 말라. 교만하지 말라. 목소리 크게 내고 잘난 체하지 말라. 싸우지 말라. 그렇게 살면 둘 다 망하게 된다. 너희들 그동안 잘 해왔잖아. 헌신과 희생 열심히 했잖아. 주 안에서 같은 마음, 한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라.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온유하게 살 수 없겠니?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용납하며 살아가면 처견히 여길 수 없겠니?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섬기고 희생하라. 서로 평하라. 서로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줘도 부족한데 싸워서 되겠니? 서로 비난하거나 하지 말라. 허물을 덮어주어라. 천국에 가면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 예수님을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한 가족이잖아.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와 츠빙글리는 그들이 지도하는 개혁운동이 생각과 의견이 서로 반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서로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어느 이른 아침 츠빙글리는 스위스의 산길을 걷다가 자신의 영혼을 뒤흔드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두 마리의 염소가 좁은 산길에 서 있습니다. 한 마리는 위쪽으로 올라가야 하고 다른 한 마리는 아래쪽으로 내려오려고 했습니다. 길은 한 마리가 겨우 지나갈 정도로 좁았습니다. 결국 두 마리는 도중에서 만나 오도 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두 마리는 서로 꼿꼿이 서서 대치한 채 한 판이라도 싸움을 벌일 기세였습니다. 그런데 다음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올라가던 염소가 마치 당신이 먼저 내려가십시오 하고 좁은 길바닥에 엎드리자 위쪽에 있던 염소가 그 등을 딛고 내려갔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일어나더니 위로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광고를 보고 츠빙글리는 내려가는 것이 올라가는 길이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루터와 츠빙글리는 반대되는 서로 의견을 존중하고 스스로 낮아짐으로 종교개혁 운동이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둘은 달라도 너무 달랐지만 서로 겸손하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음으로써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교회, 가정 사이에서 서로 생각과 의견, 주장이 달라서 싸우기보다는 서로 겸손하게 당신이 나보다 훌륭합니다. 당신이 나보다 뛰어납니다. 그렇게 존중해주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향해 사랑과 연민과 긍휼의 마음으로 다정다감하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아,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 세상이 어수선하고 난리를 쳐도 전염병이 퍼져도 너희들은 주 안에서 굳게 서라. 주 안에서 굳게 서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주님의 권면의 말씀에 여러분과 저, 우리는 불순종하시겠습니까? 순종하시겠습니까?